아 근데 생각보다 고급지지는 않다 뭔가 이렇게 막 그럴줄 알았는데 그죠? 자 오늘은 뭐 오늘은 경기를 좀 이따가 해도 우린 경기를 못보고 오늘은 리셉션 리셉션 여기 행사만 여기 근처에서 좀 하고 여기서 끝인가 설마? 여기서 끝인거 같은데? 그리고 경기는 이제 저 안인데 저저 저 안에 스타디움인데 내일 모레 경기를 다시 한번 보러 오겠습니다 생각보다 크지는 않구나 잠실 운동장처럼 그 정도 규모는 아닌 것 같다 요 바깥에 어. 오... 약간 작은 매점? 그런 게 있는데 아 멋있다 색깔 오이다 h w a e u pizza You got enough everybody? Yeah 50몇년 이하 에게 50몇년 에, 그 브루클린 에있 다가 LA 로 다저스 팀이왔 죠？그래서 그당 시에 전시 를 하고 있 어요. 47. Now, nobody wears number 42 in all of baseball. It is the only number retired by all of baseball. Nobody wears it anymore, except on Jackie Robinson Day. Every April 15th, every player wears number 42. I will be To the great really Jackie Robinson. It's a great, great lot. A 일일이 손으로 기록했네 대박 <laughs> 여기네 해트타이거스랑 오비베어스 <laughs> <laughs> 어? 야 진짜 다 됐어 바꿔 안바쁜 사람이 없어 뭘 프로모하는지 모르겠으나 자 드디어

아, 좋습니다. 러시아마틴 이렇게 생겼구나. 어마어마하네. 월드 네, 시리즈. 와. 탑을 만하겠네. <목소리> <슬러버로. 슬러버로. 슬러버로. 목소리> <슬러버로. 목소리> 먹으면서 어지 보면서 비싸겠네 여기가 좋네요. 와, 우리의 다저스 선수들 멋있습니다. <laughs> 글러브에 딱딱 돌이 소리 박히는 소리가 확실히 그냥 저기 뭐지 그를 뭐라 그러지 공 치고 받는 걸 까먹었네. 소리가 확실히 무게감이 팍느껴지네 아, 지금은 야마모토와 오 i 니 y I'm going to go to y a m 가 m o t o I'm going t 같 go to t 라 e main l 가 b b y I'm going to g 지금 한60%던지는 같은데 와. 50, 60. 대단아니다이기야이마도 아마도 이 아마도 이니다도이아마 여기 아마도 이아마모토 네. 마도이 아마도 이아마마 아, 오늘 온것 중에 가장 그라운드에 가까이부터 내려와 봤어요. 지금 연습타격 하고 있는데 옷다니가 나오는지는 아직 아는 것 같아. 요잘 멀어서 안 보이는데 아 이쪽으로 홈런볼 하나 으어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